예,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저 오늘 머리 염색하고요.
네네네.
좀 다듬고 싶어요.
아, 네네.
네.
일단 염색은 생각해둔 컬러 있으세요?
지금 이 머리에서 살짝 이거 뿌리 염색 전체적으로 좀 밝게 하고 싶거든요.
네네. 밝게 하는데 기존에 있는 이제 붉은색 색소를 좀 더 다 타기시켜서 없애고 초코 브라운 색깔로 좀 변경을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많이 볼륨이 많이 가라앉아 있는데 라인을 좀 잡아서 좀 쇄골하고 이제 목선을 얇게 따라서 이제 좀 라인을 잡아서 좀 이쁘게 좀 표현해 드릴게요.
네.
아마 2020년도 트렌드로 한번 제가 잡아볼게요.
아, 네.
네. 이게 승무원들이 되게 좋아하는 라인이에요. 지금 하는 라인이. 이거 하면 아주
관리하기는 편한가요?
그냥 머리 감고 말리기만 해도 스타일 다 나와요. 이거 붉은색만 좀 빼도 진짜 예뻐요.
어떻게 하면 붉은기를 잡을 수 있어요?
붉은기는 이 검은색 모발의 80%가 다 붉은색이 숨어 있어가지고요.
모든 사람이요?
예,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서 이제 갈색으로 해도 다 붉은색이 80%가 이제
다 보이겠네요, 다들? 그럼 염색을 해도 다 보이는 거예요?
예. 염색을 해도 다 보이죠. 염색을 밝게 되면 될수록 붉은색기가 표현이 되기 때문에 예, 색깔이 이제 점점점 붉은색으로 치우치죠. 거기다 자외선 차단되면 더 심해져요. 색깔, 태색이. 샴푸로 인해서 색소가 빠지는 거랑 자외선을 받아서 빠지는 거랑 또 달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색으로 넣어서 붉은색을 표현되는 걸 점점 막고 하는 거예요. 승무원들이 항상 꿈꾸던 느낌으로, 네, 그런 느낌으로 오늘 한번 비행기 대한항공 하부 차량으로 <laughs>
비행기, <laughs> 아니, 비행기 못 타는데.
네, 한번
볼륨은 어떻게 살아요?
볼륨이요? 일단 길이가 짧아진 볼륨을 살기도 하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볼륨 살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어요. 지금 들어가는 테크닉으로 예, 루트를 공략할 거예요. 루트 포인트를요. 뿌리 쪽, 모근 쪽인데 여기를 짧게 자름으로써 볼륨을 살려줘서 이제 over parting으로 이제 좀 덮으면은 이제 볼륨 좀 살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에요.
아,
근데 진짜 모발이 너무 얇고 힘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네, 예.
볼륨이 막 축축 처지죠, 맨날.
맞아요, 예.
예, 이게 밀도량이 떨어져서 그래요. 예, 막 증가, 머리숱이 많아서 증가를 해야 잘 표현이 되는데, 예, 일단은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음,
빵빵하죠 진짜.
어,
볼륨이 어때요? 보기만 해도 빵빵하게 잘 살았죠? 염색하기에 앞서 제가 앰플 하나 넣어드릴게요. 이거 염색을 하게 되면 이제 멜라닌 색소를 파괴시켜서 그 색깔을 표현하는데요. 이건 끝에가 많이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든 멜라닌 색소를 태울 때, 간책물질을 태울 때 무언가에 이 단백질을 넣어서 태우면 손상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들어가서 하시고, 손상 없이 컬러를 더 보다 선명하게, 그리고 컬러는 30분 정도 보시는 게 흡착이 잘 돼요. 그래서 퇴색도 덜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앰플 필수로 꼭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미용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제가 19년 됐어요. 만으로.
19년이요?
네.
그럼 저 사진은 언제적 사진이에요?
네. 저게 제가 28살 때 입사한 거예요.
그럼 한 10년도 넘으신 건가요?
예, 2006년도니까 14년 전이네요. 근데 승무원이라고 그러셔도 믿으시겠는데? 그쵸?
음.
네, 오이스터 2단계 들어갈게요. 이게 간책물질이나 멜라닌 색소를 파괴시키면서 수분기를 다 건조시키잖아요. 증발시키고 보충을 좀 해드릴게요. 네, 마지막 오이스터 3단계. 요즘 모발 트리트먼트 총 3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지친 머릿결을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오이스터 짱이니까 한번 받아보세요. 이 카비스 케라틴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열 보호제예요. 헹구지 않는 열 보호제. 요거 발라서 바로 건조시킨 다음에 바로 드라이 들어갈게요. 네. 젖었을 때 골고루 발라주셔야 빠르게 잘 퍼지면서 흡수력이 좋아지거든요. 네. 그래서 젖었을 때 바르고, 요즘 트리트먼트가 헹구지 않는 트리트먼트가 요즘 대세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예. 물론 필요 용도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예, 그래도 집에 있으신 거 쓰시고 필요하면 구입하세요.
네. 네. 잘 나온 것 같아요.
어떠세요? 딱 보기만 해도 붉은색이 많이 없어졌죠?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훨씬 색깔이 고급스럽죠? 그렇죠? 어때요? 머릿결 기분 좋죠?
네.
네. 색깔 너무 잘 갔는데요? 어때요?
네.
확실히 되게 고급스럽죠?
이런 거는 거의 청담동에서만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예.
오늘 송도에 있는 제이엘헤어에 와서 머리를 했는데요. 염색이랑 커트랑 원장님께서 너무 잘 어울리게 해주셔서 제 인생의 머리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제이엘헤어 적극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찐이에요. 떼시스뷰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